짠! 오늘은 뭘 갖고 놀 예정이에요?
피카츄. 바로 액체 괴물을 갖고 놀 예정이에요.
아, 액체 괴물이요? 액체 괴물을 좀 소개해 줘 볼래요?
네.
어떤 색깔이에요?
노란색이요.
느낌은 어때요?
말랑말랑해요.
어떻게 잘 말랑말랑해지는지 친구들한테 소개해 줘 볼까요?
공약 공약. 예.
김서우, 손 씻고 오세요.
땡기지 마.
손 씻고 오세요. 이렇게 쭉쭉쭉쭉 늘어나네요. 꼭 껌 같아요.
뭐라고요?
껌.
껌이요?
액체 괴물로 뭘 할 수 있어요?
풍선이요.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아빠가 해줘.
할 수 있지 않아요?
없어, 뭐.
그렇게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이, 못했잖아. 어?
오, 풍선이 잠깐 생겼다 사라졌어요.
아빠, 이번엔 아빠가 해봐.
아빠가요? 자, 그러면 승윤이가 아빠를 찍어줘 보세요. 그리고 아빠 가르치고만 있으면 돼요. 잡고만 있어봐요. 자, 이렇게 늘린 다음에 주루루루루 주루루루루 하나, 둘, 셋. 아, 아쉽다.
아, 아쉽군요.
다시 늘어나라, 늘어나라, 늘어나라. 이렇게 쭉쭉 늘어난 다음에 하나, 둘, 셋. 아, 얘는 잘 안 된다. 다시 마지막.
잘 본다.
잘 보여?
응.
자, 하나, 둘, 셋. 됐었지?
어.
풍선 됐었어. 이럴 수가.
공야, 공이. 공야, 공이.
뻥냐, 뻥냐.
공이, 공이.